자, 박수!
자, 여러분 박수 치시면서 헤이!
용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내가 전화할 때 늦어도 10분 내로 내게로 달려와요. 눈 뜨지 마요, 귀 기울이지 마요, 옆길로 새지도 마요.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을 뺄래요 10번 내로. 좋다. 싱글싱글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세상 끝나도록. 바람이 분다 해도 눈 몰아친다 해도 나만 사랑한다, 난 너 생각한다, 그렇게 약속해줘요. 당신은 나만의 남자, 나는 당신의 여자. 언제나 꽃은 당신 가슴에 안겨 꽃을 뺄래요 10번 내로. 자, 여자는 뭐야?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을 뺄래요 10번 내로. 꽃을 뺄래요 10번 내로.
야, 진짜 멋지다 멋져.
세상에, 세상에 저 홍천 이번에 처음 왔는데 분위기가 너무 좋고 그리고 여기로 시집 오고 싶어졌어 갑자기.
네네. 그러니까. 오, 아니 진짜 강유진 씨가 노래하니까 총각들이 얼마나 나와버렸는데 이거 다 총각들이잖아.
<laughs> 그러니까 난리가 났다 오늘. 그러니까 세상에 저 오빠는 23, 저 오빠는 25. 야, 기가 막힌다.
아, 저 아버지 왜 들어가?
저기서 하나 골라야 돼요 제가 오늘.
여기 나와 있어요.
<laughs>
언제 진짜 내가 다 재원시켜줄 테니까 기다려.
에? <laughs>
자, 유진 씨 정말 진짜 오늘 이렇게 진짜 이런 날씨 속에서 사람들 진짜 많이 왔어요.
네, 네. 그러니까요. 너무 많이 오셨어요 세상에.
왜 몇 명이나.
오늘 홍보가 제대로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강유진 가수가 지금 진가를 발휘하기 위해서 대한민국 5천만 국민을 알기 위해서 지금 다음 달부터 놀리지 마십시오.
네네.
미스트롯 3 아시죠? 3. 그게 안 나가려고 그래요. 왜? 거기 가면은 구속이 돼버리거든.
그렇지.
야, 프리랜서 전국 그냥 팔도로 다니려고 그냥.
그럼요, 그럼요. 그렇죠.
예, 소속사 없이.
네.
좋았어.
네. 그래서 좀 저렴하게 해야 많이 불러주죠.
그런 알지.
아유, 알잖아요.
자, 우리 총각들하고 같이 한번 놀아봅시다.
<laughs> 그럼요, 그럼요. 자, 그 다음 곡은요.
예. 네.
제 신곡을 들려드릴 건데 천생연분 내 사랑이라고 있습니다.
네. 천생연분.
자, 빨리 나와줘요, 여러분들. 자, 음악 주세요.
천생연분 박수로 출발합니다. Let's go. 헤이.
천생연분 내 사랑, 내 사랑. 이 세상에 당신 같은 사람이 있을까? 천생연분 딱 어울리는 사람, 당신과 나 우리 사이 하늘이 맺어준 혼이면 살아보니 별거 없어. 정으로 사는 거더라. 당신이 하라던 게 좋은 거더라. 엄마둥둥 얼씨구나 손잡고 가보자. 당신 있으면 어디든 좋아. 지워져야 좋다 좋아 널 믿고 가보자. 천생연분 내 사랑 내 사랑.
천생연분 내 사랑, 이 세상에 당신 같은 사람이 있을까? 천생연분 따라올리는 사랑, 당신과 우리 사이 하늘이 맺어준 고운 인연. 아등바등 살 것 없어. 짧은 게 인생이더라. 오늘이 행복한 게 좋은 거더라. 엄마둥둥 얼씨구나 손잡고 가보자. 당신 있으면 어디든 좋아. 지워져야 좋다 좋아 널 믿고 가보자. 천생연분 내 사랑, 천생연분 내 사랑.